출애굽 40년의 광야 생활 중에서 과연 어디서 잤을까? 여러분 와디람에서 주무셨을 때 그 천막이 그냥 천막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무슨 털? 염소털. 출애굽 40년의 비밀을 풀 수 있는 더위와 추위에 강한 염소털. 여기 또 이제 모세 기념교에서 들고 나온 모자이크가 바닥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뒤쪽에 가서 느보산 전체 여리고 땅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마지막 한번 통성기도 하고, 사람들이 아마 많이 계시면은 우리가 그런 시간 갖기는 힘들 것 같은데, 그리고 길이 험하여 불평하자 하나님이 무슨 뱀을 보냈다? 불뱀을 보내서 이제 구리뱀을 만들어서 든 자마다 보는 자마다 나으리라 했던 그 모세의 구리뱀이 저 뒤에 있습니다. 자, 그걸 우리 마지막 이번에 성지순례, 이번 성지순례 마지막 코스로 느보산에 와서 우리가 한번 결단하는 그런 시간으로, 여리고가 보이죠, 사모님?
그때는 낭떨어지. 여기서 여리고가 보여요.
예, 당연히 보이죠. 27km 직선거리. 직선거리 27km면 정말 가까운 겁니다.
어디까지요?
예, 느보산에 다 왔습니다.
여리고가.
저 바로 앞이 모압 평야입니다. 그 모압 평야에서 엘리야가 승천했고, 세례 요한이 그 모압 평야 한쪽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었고, 예수님이 세례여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았던 최고의 성지 중의 성지. 예, 다 왔습니다. 내리시겠습니다. 설명을 드리는데, 요거는 이제 뭐 모세의 여기 기념, 이거 뭐 느보산하고 뭐 특별히 관련이 있는 건 아닌데 꽤 잘 만든 작품이라 2000년도에 교황이 왔을 때 기념, 왜냐하면 이제 캐톨릭은 성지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캐톨릭들 입장에서는 이제 성지를 중요하게 여기서 만든 건데, 보면은 6사람이 있어요. 제일 위에가 예수님, 중간이 모세, 세 번째가 누굽니까? 엘리야. 엘리야인지 어떻게 알아요? 대머리잖아, 대머리. 그렇죠. 그 다음에 밑에 세 사람 좌우에 누구? 베드로, 요한, 야고보. 무슨 사건? 변화산 사건. 자, 옆에 이렇게 칼처럼 착착착 되어 있죠? 성경 66권을 상징해 놓은 겁니다. 상징해 놓은 거고, 자, 여자분 왼편에 보면 글자가 있잖아요. 라틴어로. 아마 찍고 나오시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기 보면 Unus Deus Pater Omnium Super Omnes 보이죠? 라틴어, 혹시 라틴어 아세요?
몰라요.
Unus Deus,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Pater Omnium, 모든 이의 아버지이시며, Super Omnes, super니까 지존자시다.
그래서 이 AD 2000년대의 한 작품인데, 자, 지금이 이스라엘, 요르단, 이집트에서 12개 후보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기에도 큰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저 가운데 저 큰 나무 밑에 바위에서 물이 나와요. 그래서 모세가 죽은 곳이다 보니까 저것도 이제 모세의 샘이다라고 말을 하는 분들이 이 아랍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르비딤 사건이 여기서 벌어진 사건은 아니고, 다만 모세가 죽은 곳에서 바위 밑에 물이 나오니까 기념을 하는 것이고, 벳브올 골짜기 맞은편에 묻혔으니까 이쪽 어딘가에 묻혔겠죠? 그리고 자, 발락 왕이 발람 선지자를 데리고 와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저주 기도를 시켰다라는 건 결국은 모압이 저쪽이니까 저쪽에서 이쪽을 바라보면서 저주 기도를 시켰을 것이고, 자, 요건 이제 모세 기념교회인데 얼마 전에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기념교회를 그다지 좋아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 의미가 중요한 거지 건물로서의 그 캐톨릭적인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아마 5월 달에 교황이 온다고 리모델을 새로 딱 한 것 같아요. 한 것 같고, 자, 그것보다는 마가복음 16장 여인들이 막 새벽에 어디로 올라가면서, 우리 양쪽에 사모님들 좌우로 붙으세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뒤로 뒤로 뒤에 해서, 야, 저쪽도 막 미세요. 저쪽 이쪽을 바라보면서, 예, 목사님들 이쪽에 오시고, 목사님들 이쪽에 오시고, 예, 목사님들 이쪽으로, 사모님들 저쪽 이쪽을 바라보라고 이렇게 해서, 예, 이쪽을 저쪽, 그렇지. 목사님 사진 찍어주시고. 자, 마가복음 16장 3절 하나 둘 셋. 아무도 몰라. 예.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문을 굴려줄까? 아, 무덤에 사용됐던 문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무덤에 사용된 무덤이 아니고 그런 형태의 무덤 문인데 좀 큰 사이즈예요.
아니다.
아시겠죠? 자, 밀어보세요. 양쪽에서 밀리나. 제가 어떻게 시멘트 발라놔서 안 밀려 절대.
밀어봐.
아, 밀린다, 밀린다. 좀만 더요, 좀만 더.
그쪽 깔려요.
밀어봐.
<laughs> 우리 그 페트라에 갔을 때는 무덤의 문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죠? 나바티안들은 그런 문화가 아닌데 유대인들은 이제 무덤의 문을 사용했던 문화가 좀 있었어요.
사모님들 다 앉으세요, 다 앉아. 다 좁혀가지고,
우리야. 빨리 들어와, 일리. 얼른 와, 이렇게 앉아. 요하나 이것 좀 저 목사님 갖다 드려.
바울이 교회의 바닥은 다 모자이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모세 기념교회에 있는 교회 바닥에 있는 모자이크를 뜯어가지고 여기다 이제 두 개를 전시를 해놓은 거예요. 두 개를 전시해 놨는데, 야, 교회 바닥에 모자이크만 상당히 뭐 기독교적인 내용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보면은 동식물들이 많아요. 잘 보세요. 사자가 있습니다.
자, 이 동네에 사자가 살까요, 안 살까요? 안 사는데 예레미야서를 잘 보세요. 예레미야서에 보면은 요단 수풀에 사자가 뛰어오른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뭐냐면은 옛날에는 지대가 아프리카 지대라는 거였답니다. 그러니까 기후대가. 그러니까 사자가 실제로 있었다라는 거지. 그래서 삼손이 뭘 죽이죠? 사자를 죽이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에 무슨 사자가 사냐? 기후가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윗의 물맷돌 사건입니다. 보면은 요거 손에 뭐 들었잖아. 오른쪽에 가운데 보이시죠? 예, 물맷돌 사건. 이름이 소엘 카이움 엘리아스라는 이름이 있는 거고, 요게 침례터잖아요. 교회 강대상 앞에 침례터가 있고 바닥에 모자이크화가 그대로 남아있는 사진들이 여기는 정확하게 잘 표현되어 있죠. 자, 이게 사해잖아요. 사해 북쪽입니다. 우리는 어제 남쪽에서 차를 타고 쭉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죠? 남쪽에서 올라왔고, 사해로 접어드는 제일 큰 강 무슨 강? 요르단강이 흐르잖아요. 문제는 요르단강이 한국의 한강처럼 쭉 뻗은 강이 아닙니다. 넓었다 좁았다 넓었다 좁았다 꾸불꾸불해요. 아시겠죠? 네, 그런 강이고, 자, 느보산이 여기예요. 여기고 느보산 맞은편이 어딥니까? 여리고. 여리고 밑이 예루살렘. 아시겠죠? 그래서 암만이 여기잖아요. 암만. 그래서 우리아가 하루길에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 이 길을 하루길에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고, 여리고에서 느보까지는 직선거리 27km, 요 앞이 모압 평야. 여기에서 침례 요한의 침례를 베풀었고, 예수님 여기서 침례를 받으셨고, 엘리야가, 신약의 엘리야는 침례 요한이죠. 구약의 엘리야가 엘리사와 함께 여리고에서 요르단강을 건너서 여기서 승천해서 올라왔고, 엘리사 혼자 돌아갔던 바로 그 모압 평야. 60만 이스라엘 20세 이상의 남자를 다시 한번 세웠던 곳이고, 시내산 언약 이후에 약속의 땅 여리고로 들어가기, 요르단강으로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이 모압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에 했던 바로 그곳 느보산 바로 뒤에 가면 여기 보입니다. 자, 예수님이 왜 여기서 침례를 받으셨냐? 세상을 섬기러 오신 주님, 세상의 가장 낮은 곳이 여기입니다. 그죠? 지리적으로 사해에서 침례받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세상의 가장 낮은 곳인 바로 이쪽 베다니죠. 여기가 예루살렘 앞에도 베다니지만 여기도 베다니예요. 그래서 침례 요한을 베다니 공동체라고 하잖아요. 바로 요곳에서 예수님이 침례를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세상을 섬기러 오신 주님이 세상의 가장 낮은 곳에서 침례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요게 할레칼. 할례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느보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느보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알레칼이 어떻게 생겼지?
그냥 돌인데 얇은 돌.
얇은 돌, 날카로워.
할레칼을 보고 있습니다. 할레칼.
요 나무 뒤에 푸르잖아요. 저게 사해고, 여러분 가셔도 쿰란이 요 소나무 꼭대기 바로 뒤가 쿰란입니다. 여리고가 저기 보이는 저 시꺼먼 동네. 저기가 여리고잖아. 그죠? 이 앞에 보이는 이게 유대광야고. 유대광야. 이게 모압 평야입니다. 이게 모압 평야. 요르단강이 쭉 이렇게 약간 검은 띠를 가지고 흘러가고 있는 게 보입니다. 요르단강. 자, 요게 바로 요 앞에 있는 요 골짜기가 싯딤 골짜기. 여호수아서 1장에서부터 3장까지만 말씀이 선포됐던 싯딤 골짜기. 이곳에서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로 보내서 보고를 듣고 우리가 이제 3일 안에 이 땅을 건너가리라 했던 바로 싯딤 골짜기. 이곳에서 여호수아서 1장 3장 말씀이 선포되었죠. 자, 여기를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갈릴리 호수가 되겠죠. 여기가 여리고가 되고 예루살렘, 베들레헴, 헤브론이 됩니다. 여기에서 여리고까지는 27km라고 나와 있어요. 예루살렘까지는 46km. 상당히 가까운 거리죠. 상당히 가까운 거리. 자, 여기에서 날씨가 암만 좋아도 길르앗의 단 소알 평야가 안 보여, 각도상으로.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보여주셨다고 성경에 나와 있고, 서해의 유다 땅을 봤다. 사마리아 산지 유대 산맥 때문에 유다 땅 자체가 보이지 않. 물론 이제 날씨가 아주 좋으면 예루살렘은 조금 보입니다. 희미하게 보이지만은 예루살렘은 높은 지대에 있지만 그 뒤쪽에 지중해 쪽 마을들은 보일 수가 없죠. 해안이 낮기 때문에. 자, 중요한 거는 이곳에 왔는데 그가 120세가 되었지만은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묵상해 볼 말씀, 그의 마지막 인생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으면은 하나님께 질질 매달렸을 것 같아. 하나님, 나 아직 힘 남았는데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하옵소서. 충분히 가능한 얘기인데 그렇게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요까지만 그가 충성하고 부르심을 소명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자, 그렇게 영적으로 깨어있는 경수지방의 목사 사모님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리고는 가깝네, 그지?
요 뒤에가 바로 그 구리뱀 사건을 형상화해 놓은 거예요.
자, 동영상. <laughs> 자, 이어. <laughs> 자, 여기도 갑니다.
사모님 여기도 찍어주세요.
네, 동영상. 자, 야, 자, 저기 김선수 사모님. 자, 한 번 더. <laughs> 예, 찍었어요. 네, 동영상으로 찍는 거예요, 지금. 자,
사진을 찍어서 보내줘요.
김성수 사모님, 자, 한번 봅시다. 자, 동영상. 소리를 좀 쳐야지, 자. 아! <laughs> 어메 좋아라.
어메 좋아라.
자, 누워 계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바지까지 벗겨. 여보, 바지도 벗겨지겠다고.
그거 보내줘요. 할 때잖아.
자, 누우면 돼. 그냥 반듯하게 누워서 앉아서 이렇게 그냥 쫙 피면 돼. 자, 자, 동그랗게. 자, 사모님, 무경 사모님, 머리를 저쪽으로. <laughs> 머리를 저쪽으로. 예. 자, 임혜원 사모님. 자, 예, 팔 이렇게 살짝. 계속 찍어줬어요. 자, 갑니다.
자, 저요. 자, 저쪽 머리를 저쪽으로 두고. 자, 그렇죠. 자, 누우세요. 머리를 저쪽으로 두고 두세요. 예. <laughs> 갑니다. 예, 누우시면 돼요, 그냥. <laughs> 예. 네. 자, 사모님, 목사님, 한 장면으로. <laughs> 한 장면으로. 예.